올해 드라마 눈물의 여왕으로 큰 사랑을 받은 배우 김지원이 국내외 팬들과의 더 깊은 교류를 위해 글로벌 팬미팅 투어 Be My One의 추가 일정을 발표했다. 최근 하이지움 스튜디오는 김지원의 다가오는 팬미팅 Be My One의 티저 비디오를 공개했다. 이 비디오에서 김지원은 그녀의 맑고 흠잡을 데 없는 미모와 독보적인 카리스마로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뿐만 아니라 이번 티저를 통해 김지원의 팬미팅 일정이 서울 6월 22일, 23일, 오사카 7월 7일, 도쿄 7월 10일, 타이베이 7월 21일, 마닐라 8월 3일, 방콕 8월 24일, 자카르타 8월 31일에서 순차적으로 열릴 것임이 공개되었다. 특히 김지원의 관계자는 아시아 지역을 넘어 추가 도시에서의 팬미팅이 계획 중임을 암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켰다. 이 소식에 한국과 전 세계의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에서 그녀를 만날 수 있는 기회에 대한 설렘과 함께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김지원의 팬미팅 티켓 판매는 이미 큰 화제를 모았다. 서울에서의 첫 팬미팅 티켓 오픈 당시 800장의 티켓, 각 날짜에 400장을 두고 수십만 명이 온라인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였고 단 몇 시간 만에 전석 매진되었다. 이후 티켓을 고가에 재판매하려는 일부 스캘퍼들로 인해 논란이 일었고, 이에 김지원 측은 팬들의 공정한 기회 보장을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이번 팬미팅 투어는 김지원이 그동안 보여준 연기력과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이번 Be My One 투어가 김지원의 다채로운 매력을 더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14년간의 예술 여정을 거친 후 배우 김지원이 처음으로 개최하는 팬미팅 Be My One 이 그녀의 현재 인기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다. 올해 3월부터 4월까지 방영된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통해 그녀의 이름은 한층 더 빛나고 있다. 이 드라마에서 홍해인 역을 맡은 김지원은 그녀의 다재다능한 연기력을 과시하며 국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눈물의 여왕 방영 전 8.2백만 명이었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현재 12.8백만 명으로 급증했다. 그녀의 게시물 하나하나는 거의 400만 개의 좋아요를 받으며 엄청난 인기를 자랑한다. 최근에는 세계적인 럭셔리 브랜드 불가리의 싱가포르 이벤트에 참석하며 광고계에서도 뜨거운 러브콜을 받고 있다. 김지원은 가족끼리 왜 이래, 상속자들, 태양의 후예, 청춘시대, 아스달 연대기, 도시남녀의 사랑법, 내가 사는 세상 등 다양한 히트작을 통해 이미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다.
하지만 눈물의 여왕을 통해 그녀의 연기 경력은 새로운 정점을 찍었다. 이 작품은 방송이 끝난 지 한 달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으며 최근 갤럽 코리아가 실시한 설문에서 5월 가장 사랑받는 TV 드라마로 선정됐다. 이처럼 강력한 영향력을 지닌 눈물의 여왕은 16부작 TV 드라마 최초로 3개월 연속 3월, 4월, 5월 가장 사랑받는 작품에 올랐다. 또한 2024년 서울 드라마 어워즈 후보로도 오르며 그 작품성을 인정받고 있다. 이제 김지원은 Be My One 팬미팅을 통해 직접 팬들과 만나 그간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한다. 이번 팬미팅은 그녀의 예술 여정을 축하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특별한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과의 진심 어린 만남을 통해 김지원은 다시 한번 그녀의 진정성과 사랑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다.